안녕 친구들. 오늘 이 시간에는 중학교 일 학년 일 차 방정식에 대한 수업입니다. 수업을 하기에 앞서서 어, 배웠던 것들을 간단히 되짚어보면 지난 시간에 식이란 무엇인가? 식은 표현하는 거다. 무엇로 표현하는 거예요? 수랑 기호만을 가지고 자, 의미가 다 전달이 된다 그랬죠? 예를 들면 수 하나도 식이다. 뭔가가 다섯 개가 많다라는 뜻의 식이다. x 플러스 삼도 식이다. 문자가 있는 식이다. 자, 요런 거는 조금 항이 좀 많죠? 요런 것도 식이다. 이처럼 수나 기호로만 표현하는 것들은 모두가 식이다 그랬고, 이 중에서 특히 문자가 있는 식을 뭐라 그런다? 다항식이라고 한다. 문자가 이렇게 남아있으면 우리가 더 이상 정리가 안 되죠. 그죠? 문자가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항이 많게 돼요. 그런 식들을 다항식이라고 한다. 중학교 이상 과정에서는 모든 식에 문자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항식이 가장 기본이 되겠죠. 자, 오늘 이 시간에 배울 이 방정식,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방정식은 문자랑 등호가 있으면 방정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자, 식 안에 문자가 있고 등호만 있으면 그것은 방정식이래요. 너무 쉽죠? 자, 선생님이 또 이 방자를 찾아보았더니 한자로 정말 신기하게도 네모란 뜻이었어요. 방이. 너무 신기하죠? 네모예요. 정말 네모. 우리가 네모로 놓고 풀었던 그 방자예요. 그냥 네모가 들어있는 식인 거였어요. 자, 예를 들면 초고등학교 때 우리가 방정식인지 모르고 풀었던 정말 많은 문제들이 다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 방정식이더라. 예를 들면 네모 더하기 이는 오. 이거 초등학교 이, 삼 학년 학생들도 쉽게 풀 수 있어요. 자, 이때 네모는 뭐다? 삼. 네모가 간단하니까 금방 나오죠. 자, 이제 중학생은 네모 대신에 무엇을 사용한다? 문자. 자, 우리가 방정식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문자가 뭐죠? X. 그죠? X가 아주 중요하죠. 자, 네모 대신에 드디어 X를 넣고 식만 그대로 똑같이 쓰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X가 금방 나오죠. 수가 간단하니까. 삼. 맞죠? 그죠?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핵심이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 자, 방정식은 문자랑 등호가 있어야 된다 그랬는데 왜 등호가 있어야 될까요? 왜 네모 더하기 이만은 방정식이라고 하지 않을까요? 이것은 우리가 네모 값을 구할 수가 없어요. 왜냐? 등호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처럼 많은 식들을 세우고 풀고 하는 연습을 시키는 이유는 결국은 네모값을 알고 싶기 때문인데 등호가 없는 식은 절대 네모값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식을 방정식으로 세우는 것은 결국은 네모값을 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반드시 등호가 존재해야 됩니다.
자, 문자가 존재했고 등호가 존재를 하니 자, x값이 삼이 나왔죠. 자, 이처럼 등호가 있는 식을 뭐라고 하냐면 등식이라고 해요. 자, 방정식은 그래서 등식이기도 해요. 문자가 있는. 이해되셨죠? 자, 이처럼 문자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이 무엇이라고 한다? 수학적인 의미에서의 방정식. 네모에 따라서 정해지는 식. 너무 신기하죠? 네모에 따라서 정해지는 식, 방정식. 그런데 등식. 이해되셨죠? 이때 우리가 몰라 모른다라고 놨더니 네모, 즉 이 문자를 뭐라고 부르기로 한다? 미지수라고 부르자. 이해되셨다요? 그죠? 이때 우리가 방정식을 세워놓고 네모값을 구해놓은 이 삼, 즉 이 문자의 값 삼, 이걸 뭐라고 부른다? 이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부른다. 이처럼 방정식을 세워놓고 네모값이 뭔지 궁금해서 풀었다. 요 전체의 과정을 뭐라 그런다? 방정식을 푼다 또는 방정식의 해를 구한다라고 한답니다. 해 또는 근을 구한다라고도 되겠죠. 그쵸? 자, 방정식 다 이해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항등식도 있는데요. 선생님이 항등식은 따로 추가로 설명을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방정식 다 이해되셨죠? 자, 우리가 모든 과정이 이 x값을 구하기 위한 과정으로 흘러갈 건데요. 식이 이렇게 간단하면 이 등식의, 방정식의 성질을 몰라도 암산으로도 답이 딱딱딱 나와요. 그런데 이런 식만 있는 게 아니겠죠. 그러면 무엇을 또 알아야 될까요? 우리가 미지수 값을 구하려면 자, 등식의 성질을 알아야 합니다. 왜 갑자기 방정식을 하다가 방정식의 성질도 아니고 등식의 성질을 알아야 하냐고요? 자, 방정식은 바로 뭐라 그랬나요? 방정식은 문자가 있는 등식이에요. 그래서 방정식은 방정식을 풀려면 등식의 성질을 반드시 알아야만 하겠죠. 그죠? 우리가 방정식을 푸는 게 최종적인 목적인데 방정식을 푼다라는 건 뭐라 그랬나요? x는 이 형태로 모든 식을 정리를 하는 걸 의미해요. 그죠? 우리는 x값을 구하는 게 최종 목표니까. 자, 이렇게 식을 정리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게 문자가 있는 등식의 성질이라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총 네 가지예요. 등식의 성질은 자, A는 B다 라는 등식이 있다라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이거를 뭐라고 부르자라고 약속을 하냐면 좌변이라고 하고 오른쪽에 있는 것을 우변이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 둘을 다 합쳐서 양변이라고 한대요. 자, 용어는 정해놓고 부르기 편하니까 정합니다. 좌변, 우변, 양변. 자, 등식의 성질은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등식이 성립한다. 이게 바로 등식의 성질이에요. 선생님이 예제 문제, 예제 문제가 아니고 바로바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할게요. 자, 예를 들면 문, 오 이런 식이 있다라고 봅시다. 아마 초등학교 이, 삼 학년들도 다 바로 풀걸요? 어떤 수에서 삼을 빼야 오가 나오지? 음, 하면 어, 그건 팔인데 라고 방정식 모르는 친구들도 다 풀어요. 그런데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하면 우리는 방정식을 풀 때 x는만 좌변에 왼쪽에 남겨놔야 되거든요. 자, 그럼 왼쪽에 좌변에 x 말고 항이 하나 더 있네요. 이 마이너스 삼이 사라져줘야 우리는 x가 x만 남게 된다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사라지게 하려면 플러스 삼을 하면 영이 돼서 사라져요. 자, 좌변에 플러스 삼을 했으니 우변에도 플러스 삼을 해줘야 되겠다요. 그죠? 자, 드디어 영이 됐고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좌변에는 x는만 남고 답은 팔. 자, 첫 번째 성질, A는 B라는 등식이 있다라고 하면 좌변, 우변에, 즉 양변에 같은 수 C라는 거를 더해줘도 이 등식은 성립을 하더라. 자, 두 번째 예를 들어보면 이번에는 뭐 이런 식이 있다라고 봅시다. 물론 초등학교 이, 삼 학년을 더 풉니다. 무슨 수에다 삼을 더하면 오가 되지? 그러면 암산으로 바로 이라고 대답해요. 자, 여기에도 등식의 성질이 있어요. 우리는 x만을 좌변에 남겨둬야 되는데 플러스 삼을 없애고 싶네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좌변에 했으니 우변에도 똑같이. 자, 이번에도 좌변엔 x만 남고 우변에는 이가 됩니다. 자, A랑 A는 B의 등식에 있어서 같은 수를 똑같이 빼줘도 등식은 성립을 하더라. 자, 그 다음에는 예를 들면 뭐 요런 식 있다라고 칠게요. 자, 요런 거는 초등학교 이, 삼 학년들은 못 풀 수 있어요. 자, 드디어 여러분 차례. 자, x만을 남겨놓고 싶은데 사분의 일이라는 계수가 딱 달라붙어 있네요. 자, 사분의 일이 영이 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왜냐하면 x까지 사라지겠죠? 자, 사분의 일이 곱셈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일이 된다면 x만 남겠다요. 그죠? 자, 사분의 일이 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양쪽에 사라는 수를 곱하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겠다요. 그죠? 그래서 x값이 뭐가 나온다? 십이. 이와 같은 경우는 A는 B다 라는 등식에서 같은 수, 즉 사라는 수를 이처럼 양변에 곱해도 등식이 성립하더라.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예를 들면 요런 식이 있다라고 칠게요. 자, 우리는 x만 알고 싶은데 또 삼이라는 계수가 딱 달라붙어 있네요. 삼을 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나누기 삼. 왜 나누기 삼이에요? 자, 삼 곱하기 x는 x 곱하기 삼. 자, 상관없죠? 문자 수와의 곱은 항상 수를 먼저 쓰기로 약속을 해서 정리를 요렇게 했을 뿐 사실은 요렇게도 맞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다가 나누기 삼 하면 요렇게 해서 없어진다. 그죠? 자, 양쪽에 나누기 삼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육에도 나누기 삼. 자, 그래서 왼쪽은 뭐만 남아요? 드디어 x, 오른쪽은 이. 자, 요것은 A는 B다 라는 등식이 있었을 때 같은 수 C라는 수를 양변에 나누어줘도 이 등식이 성립하더라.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 삼 번, 사 번 성격은 사실 곱하거나 나누거나 거의 같은 개념이에요. 삼 엑스는 육을 양변에 나누기 삼을 하지 않고 어차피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서 할 거잖아요. 그죠? 대부분. 자, 여기다가 그냥 같은 수 삼분의 일이라는 수를 곱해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고 요렇게 요렇게 약분하면 삼 번과 사 번은 같은 개념이라는 거 이해되셨죠? 등식은 이와 같은 성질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게 이항이라는 거 딱 지금 하나 남았는데요. 지금 용어 뜻 그대로만 한번 읽어볼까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등식의 어느 한 변에 있는 항을 부호만 바꾸어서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을 이항이라고 한답니다. 즉 항이 이동을 했다는 뜻인데 선생님은 이 이항이란 말을 별로 그닥 좋아하진 않습니다만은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외국에서도 이항을 가르치더라고요. 왜냐하면 영어로 이항이 transposition이라고 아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치를 바꾼다는 뜻이거든요. 항의 위치를. 그 대신에 부호를 바꾸어서. 근데 잘 보세요. 우리가 항이 실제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다라는 개념이 이항인데 등식의 성질 네 개 중에서 이항에 적용되는 성질은 일 번과 이 번이에요. 즉 양변에 어떤 수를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그 등식이 성립하다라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마치 항들이 부호를 바꾸어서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옮기는 것처럼 보일 뿐, 보세요. 마이너스 삼이 있었는데 왼쪽에 결국 식을 정리해놓고 보니까 좌변에는 마이너스 삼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쪽을 보니까 이 마이너스 삼이 마치 마술을 부려서 부호를 싹 플러스로 바꿔서 이 자리에 딱 옮겨 있는 것 같이 보인단 말이죠. 사실은 그게 아닌 거 여러분들 아시죠? 양변에 플러스 삼을 더했을 뿐이에요. 그죠? 여기도 정리를 하고 보니까 좌변에는 x만 남아있고 플러스 삼이 마치 마치 마술을 부려서 부호를 마이너스 삼으로 바꿔서 오른쪽에 가서 있는 것과 같이 보인단 말이죠.
사실은 양변에 같은 수를 뺐다라는 성질을 이용한 건데, 자, 이 항은 등식의 성질 중에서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그 등식이 성립한다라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항들이 부호를 바꿔서 마치 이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일 차 방정식 개념만 남았다요. 그죠? 자, 방정식을 다 알, 알았어요. 그러면 일 차가 붙은 이유는 뭘까요? 자, 우리가 차수라는 개념은 문자에 따라서 달려있다 그랬죠. 그래서 방정식이라고 하면 선생님이 다시 개념을 다시 하면 방정식인 방정식인데 그 방정식에 있는 미지수의 차수가 일 차인 방정식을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해요. 아주 쉽게. 그럼 어떤 식이 있어요? 어떤 식 안에 미지수가 있고 등호가 있고, 근데 그 미지수의 차수가 일이라면 그게 뭐라고요? 그거는 일 차 방정식이다. 쉽게 정리하면 이거예요. 미지수가 만약에 x라고 칩시다. 그러면 그것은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다. 자, 어떤 식에 미지수 x가 있었고 등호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x의 차수가 일이었어요. 그러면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 개념 끝. 그런데 이렇게 쉽게 개념을 다가설 게 아닌 것이 문제들을 너무너무 어렵게 내는 거예요. 위에 선생님이 여러 줄에 걸쳐서 적어 놓은 것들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만나게 될 수많은 문제들을 풀기 위한 것으로 형태로 다시 개념을 정리한 것입니다. 자, 방정식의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모르겠어요. 왜? 다 일단은 좌변으로 옮겨보는 거예요. 옮길 때는 동류항끼리 정리를 하죠. 자, 거기서 무엇이 쓰인다? 이항을 하여. 자, 이항의 개념은 등식의 성질에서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고 빼는 개념이라 그랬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고생을 해서 정리들을 동류항끼리 탁 해가지고 좌변으로 모든 걸 옮겨놨어요. 그랬을 때 좌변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야 일 차식이냐면 x에 대한 일 차식으로만 나타내어졌을 때 요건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한다. 혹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보게 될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의 꼴로 나타나면 방정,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한다. 이 두 아이는 사실은 모양이 같은 모양이에요. 여기서 조건이 a가 영이면 안 된다. 여기서 여러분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이 a, x, b 모두가 다 문자 같지만은 우리가 정한 미지수는 x 하나예요. 그죠? 미지수를 제외한 것들은 다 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것만 좀 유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A가 x 앞에 붙어있기 때문에 x의 계수인데 이 계수가 영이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반드시 존재해야 됩니다. 하지만 b는 영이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왜냐하면 에이엑스는 영도 일 차 방정식이에요. 자, 문자가 있고 등호가 있으면 방정식, x의 지수가 일이므로 일 차 방정식. 그죠? 자, 그래서 조건이 일단 요렇게 있고, 요거를 선생님이 이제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정리가 이렇게 쫙 잘 돼 있기 때문에 요게 지금 여러분들이 와닿지가 않지만은, 예를 들면 선생님이 x에 대한 일 차식을 한 몇 개를 적어 볼게요. x에 대한 일 차식은 식이니까 아직 방정식 아니니까요. 요런 거. 혹은 뭐 이엑스 마이너스 사 요런 거 여러 개가 있죠. 여러분들이 어떤 다양한 종류의 식들을 전부 다 정리를 잘해서 쫙쫙쫙 좌변으로 옮겼을 때 모양이 좌변의 모양이 다 요런 것들만 있다면 요게 바로 x에 대한 일 차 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방정식으로 바뀌면 아마 요렇게 될 거고요. 여기에서의 x 앞의 계수는 일이죠. 그래서 이 형태에서 봤을 때 여기에서 a 값은 일이 되는 거고, 자, 여기에서의 플러스 삼은 이 에이엑스 플러스 b 꼴에서의 b 값이 되는 거죠. 그죠? 자, 두 번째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에서 x 앞의 계수가 이이므로 여기서는 a가 이, 여기서 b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정리하기 전에 도대체 어떤 모양이었을까요? 예를 들어서 요식 같은 경우는 요런 식이 되었을 수도 있어요. 원래 모양이. 아니면 선생님이 조금 더 어렵게 하면, 자, 요 두 식을 자, 여기서 표현한 방법대로 요리조리 이항을 했답니다. 근데 등식의 성질으로 우리가 여기서 일단 왼쪽으로 다 옮기라고 했으니 이 아이를 좌변으로 옮길 때 어떻게 해요? 이쪽에 아무것도 남겨두지 않으리라. 그럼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을 했겠죠. 그쵸? 그러면 좌변에도 플러스 삼을 했어요. 그래서 좌변은 어떻게 됐냐면 드디어 영이 된 거죠. 그죠? 또 이 식도 어때요? 자, 이거를 먼저 우리가 동류항이죠. 상수항은 동류항으로 이거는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모든 항을 좌변으로 옮기라 그랬으니까 같은 방법으로, 자, 같은 방법으로 플러스 삼, 여기도 플러스 삼. 그래서 이 아이도 좌변은 이렇게 되고 우변은 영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이렇게 해놓고 보니, 해놓고 보니 우리가 수학적으로 개념을 정리했던 형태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 또는 좌변이 전부 x에 대한 일 차식은 영의 꼴로 나타나면 이걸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하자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 차 방정식에 대한 개념인데요. 설명을 들을 때는 또 쉬워요. 근데 막상 문제를 딱 여러분들이 마주하면 결코 식을 정리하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정식 편에 가서 굉장히 헤맨다는 거. 자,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는 일 차 방정식에 대해서 식을 정리하는 거 문제들을 가져와서 선생님이 직접 풀어볼 거고요. 그리고 아까 제, 제가 추가로 설명드리겠다고 했던 항등식 설명도 영상을 준비해서 곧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